바로 스킬을 찍읍시다. 다음은 사냥 간다고 했었지? 사냥 해금하고, 아, 적 죽이면 코인 나온 거 이거 해야 돼. 이거 은근 좋아요. 약탈이냐 이제 경제냐라고 할 때는 일단은 뭐 약탈이지. 약탈이 제일 먼저지. 이제 코인 걱정이 거의 없다고 하면 되니까 약탈이 나오는 순간부터 진정한 RPG의 느낌을 느낄 수 있죠. 자, 해주고 이제 건설 들어가서 재봉소를 하나 설치를 해줍니다. 여기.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핫, 둘, 셋, 넷으로 용광로 놓고 여기 여기 모루 놓고 여기 여기 이제 재봉소 놓을 거예요. 지금 필요한 거는 뭐 열쇠. 나중에 그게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지금은 금을 전부 제작해 줍시다. 컨트롤 누르면 이제 이걸 킨 상태로 컨트롤 키 한번 누르면 이제 갖고 있는 모든 재료로 만들 수 있게 돼요. 최대 수량으로. 아이고, 감기가 걸려가지고 요즘 좀 힘드네요. 빡! 먹을 수 있는 게 이건 이제 안 만들어도 되지. 자, 이거 해주고 순무 걷다가 이것도 캐면 석탄 나오지. 빡! 뭐라도 먹어야겠어. 그렇지. 먹어야겠지. 풀. 아, 모래. 꽃은 성장을 방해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전부 파괴해줘요. 밀. 이제 이걸로 코인을 딱 다 만든다. 그리고 다음 이거 해주고 8 석탄맨. 돈 24원. 그러면 토지 구입으로 아마 여기를 한번 열 수 있겠지? 자, 새로운 지역이 열렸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주 예전에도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었죠.
근데 이거를 우선 열기 위해선 열쇠 하나가 필요하지. 열쇠 하나 깔아갑시다. 일단 괴금 말고 열쇠를 뭘로 만들더라? 금하고 철이었나 금하고 벽돌이었나? 철이겠지? 괴금 괴철이겠지? 왜 괴금 괴철인지 모르겠는데 금괴 철괴 아닐까? 아무튼 철괴 4개에다가 금괴 2개. 금괴는 금이 필요하지. 자, 이거는 제가 예전에 알려드린 적이 있었죠. 1번 이 획 숫자, 2번 3, 그리고 4입니다. 그럼 상자 떨어져요. 자, 이제 슬라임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점프하고 마지막 HP가 한 번에 갈리니까 조심. 하나가 통째로 갈리니까 조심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괴철의 괴금, 철 4개, 금 하나. 나 물고기는 뽕뽕하고 나오고 있고요. 조리된 물고기 3개 만들어주고, 물고기 있죠? 미역은 바로 먹어줍시다. 딱히 쓸데가 없으니까. 실 좀 만들어주자. 실 4개 있어야 실 12개 필요하네. 그럼 각각 지갑하고 그거는 꼭 반드시 있어야 하기 때문에 널 이런 구멍들은 농업의 다리로 채워줄 수 있어요. 여기는 그냥 바로 메워줍시다. 저 위에 건물 같은 거 설치 가능합니다. 금 나왔다. 금, 금. 빡. 이것만 되면 되는데. 얘만 되면 되는데. 그 사이에 괴금 2개 해놓고 실. 이거 해봤자 10개밖에 안 된단 말이야. 실 12개 필요해. 한 번에 만든 게 좋죠. 근데 가방 꽉 찼네. 그렇게 되면 바로 물고기 하나 구워주고 먹으면 된다. 그럼 열쇠를 바로 만들어줘 볼까요? 미역 먹어주고 이거 하나 캐주고 빨리 시장 해금이 필요하다. 빡!
여기 몹들은 거의 다 호구이기 때문에 이 열쇠를 였다가 딱 하고 놔주면, 아, 랜턴! 랜턴 나쁘지 않지. 초반에 나온 아이템으로는 그 코인 모자가 좋은데, 신사 모자. 코인 가치 50% 상승. 예, 상점에 파는 모든 돈의 가치가 이제 50% 상승한 아이템. 원래 그게 좀 좋을 텐데 랜턴이 나오다니 조금 실망이군요. 아, 그래 나쁘지 않아요, 랜턴도. 예, 랜턴에다가 이제 등대 효과까지 합치면 낮에 그냥 아예 낮하고 밤하고 구분이 없어지니까 이건 나쁘지 않아. 예를 들어 이제 던전 같은 데서 좋지. 빡, 빡. 자, 모래는 겁나 나오네 진짜. 오렌지 하나 먹어주고. 이 오렌지는 이제 먹으면 안 돼요. 왜냐면 이제 오렌지로 만드는 나중에 물품 같은 게 있어가지고 묘목이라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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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등 그거 가져오는 퀘스트 하나 있을 거야, 내 기억으로. 물고기는 바로 조리대에게 만들어주고 이거 캐주고, 그러면 바로 내가 나오시고, 그냥 점액 곡괭이 만드는데 젤리가 4개 들지. 괴철 8개 만들면 되겠다. 필요 양만 만듭시다. 실은 아까 13개 그냥 만들어주고 알아서 하겠지. 그러면 나는 가서 이 젤리 덩어리를 죽이고 석탄 또 모아주고 빡. Alright. <coughs> 자, 그 사이에 가운데에 건설 들어가서 산업 용광로 2개 더 설치해줍니다. 딱 됐지? 좋아. 이 사이로 들어갈 수 있어요. 이 사이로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도 돼요. 지나가기 어렵긴 한데 지나갈 수 있다는 게 중요하니까. 이런 게 많아야 약간 편합니다. 네, 석탄 다 됐고 철은 다 됐어. 점액 곡괭이를 만들어준다. 네, 곡괭이를 강화되면 이제 자원 캐는데 약간 더 효율성이 높아지죠. 예를 들어 이런 나무 같은 것도 이제 8방에 캐지지 않고 9방에 캐지지 말고 이제 6방이나 4방에 캐진다거나 등등 점점 강화되는 거지. 네, 곡괭이 빨리 강화되라. 빡! 곧 레벨업.
어느새 곡괭이가 나왔습니다. 점액 곡괭이 피해가 75% 증가, 슬라임 죽일 때 젤리 50% 추가. 이제 이런 것들도 빨리 캘 수 있다. 레벨 10 포획됐네. 오케이, 전부 다 물고기. 운이 좋군요. 물고기 하나 더 나왔고, 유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유리 그냥 다 만들어주면 되는데 모래가 두 개가 없네요. 자, 스킬 포인트로 아까 봤던 그걸 찍으러 가봅시다. 약탈, 약탈, 빰. 다음은 이제 괴식. 음식 먹을 때 경험치 얻게 되는 거. 저거 나쁘지 않아. 예, 저게 괴식, 폭식, 그 다음에 뭐 있더라? 괴식, 폭식, 특식이었나? 세 개로 세 개 있는 걸로 아는데, 먹는 거 종류는? 먹는 거 계열 스킬이 아마 세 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물고기 먹어주고 그냥 이렇게 해주고. 애들이 좀 나와줘야 하는데 다음 거 엽시다. 토지. 다음 건 50원짜리 하나 열어주면 상자가 있군요. 이런 제길 상자네. 이거 하나 캐주고 전부 캐줘요 그냥. 이거는 여기 설치해 줍시다 그냥. 여기에 차례대로 설치하면 될 거예요. 통발을 자 여기 설치해주고, 다리를 여기 설치. 이런 쌍바가지가. 자, 이제 처치할 때 돈이 나오죠. 건설 농업으로 다리를 여기 하나 설치해주고, 여기 하나 설치해주고, 여기 하나 설치해주고, 나머지는 뭐 됐지 뭐. 예, 파괴 팡팡. 뭐야, 뭐였지? 방금 화면이 팍 하얘지지 않았어요? 얘한테 E키 누르면 계란 줘요. 확률적으로 황금 계란 주긴 하는데 아주 극악이기 때문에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확률이 아마 그 던전 퀘스트에서 레전더리 나올 급? 뭐냐? 뭔가 CMD가 겁나 켜지냐? 뭔데? CMD가 켜지는... 뭐였지? 갑자기 CMD가? 예, 보면 어둠 속에서 닭들이 빛나요. 개점. 계란. 계란은 매우 좋은 일용할 양식이기 때문에 모아둡니다. 다음 뼈곡괭이 아직 못 만듭니다. 일단은 지금 열어야 할 게 열쇠 하나 더. 일단 괴철 2개 해놓고, 여기도 괴철 2개 해놓고, 여기에 괴금 2개 해놓으면 아주 빠르게 제작이 가능하죠. 고기? 아니야, 치지 말자. 건설 다리 만들어서 핫돌 해놓고 이제 여기에 하면 되겠죠. 얘 점프 하에 오면 바로 죽이고 돈 나오고, 얘도 죽이면 돈 나오지 않네. 가망이 꽉 찼네. 계란 그냥 다 먹어. 아, 배고픔이 꽉 찼어. 이런 제길. 바로 그냥 작은 배낭을 만들어주면 되나? 버릴 게 필요한데. 꽃을 버릴까? 아니야, 꽃 그거 재료잖아. 라라라라라라라 라라. 먹으면 된다. 먹어버리고, 슬라임 딱히 필요가 없어가지고 이제 슬라임을 버리자. 바로 열쇠를 만들어주면, 아, 배낭 공간 4칸 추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걸 강화시켜주면 돼요. 열쇠 하나 만들어주고 고기 한 다음에, 고기는 굉장히 많이 채워주기 때문에 아주 좋은 일용할 양식이죠. 지금은 제 점심밥이죠. 이거 해주고 요거 하나 해주고 여기를 가서 구운 고기 나이스요. 밥! 후드! 아, 신사모자. 아, 후드래. <laughs> 신사모자. 코인가치 50% 상승. 드디어 나와버렸구만. 토도도도도도독 토독 톡 빡. 미역. 나쁘지 않아. 여기 가서 여기에 뭐 유리 2개 만들어주고, 그러면 이제 모래가 사라지겠지? 여기 있는 모래가. 미역 2개 먹고 고기는 지금 먹을 필요가 없으니까 놔두고. 됐지? 이제 코인을 좀 만들어 볼까? 코인 가치가 50% 상승해서 만드는 코인들도 좀 많이 늘어날 거예요. 2개 만들고 2개 만들고 하나 만들고 그러면 된다. 밀 같은 거 다 캐주고 다섯, 여섯, 여섯 방이 캐지네 이제. 타다닥 닥.
계란. 계란 내놔. 예, 곧 자원 이제 나오는 그게 좀 빨라질 겁니다. 그래서 아주 급하게 캐야 돼요. 이제 놀 시간이 없어요. 초반에 이제 약간 평화롭다가 약간 초반에서 약간 지나면 겁나 바빠짐. 이 게임의 특징이지. 중간 배낭 만들려면 가죽 필요하니까 지금 필요가 없고, 작은 지갑부터. 똥 쌌네. 이 똥 먹을 수 있는 걸로 압니다. 못 먹네. 버리자. 하긴 똥 먹으면 좀 이상하지? 빡. 자, 동전 지갑이 아마 그거일 거예요. 코인 효율 상승. 그걸 맞을 거라 생각했나. 네, 몹을 죽일 때도 나오는 이제 돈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 게임의 좋은 점, 어떤 템이든 간에 엄청나게 쌓을 수 있는 거. 이 stack max치가 없는 게 정말 중요하지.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그냥 캐도 돼요. 다 캐도 됩니다. 그냥. 반딧불이 그냥 다 해도 돼요. 그냥 에너지 부족하든 말든 이거 먹으면 바로 에너지 또 채워지고 개꿀이죠. 거의 죽을 일이 없다. 자, 작은 지갑 코인가치 50% 상승, 그러니까 총 100% 상승. 이제 이걸로 코인을 만든다. 두 개 만들어 놓고, 두 개 만들고, 두 개 만들고 기다리자. Hello. 빡. 계란 내놔. 토도도독 톡. 응, 아냐. 레벨 11. 아, 왜 이렇게 안 켜져? 코인 6개. 그 와중에 나는 스킬을 찍으러. 다음 뭘 찍지? 채광 아니야. 탄도학. 탄도학은 지금 딱히 필요가 없고, 경제. 경제 쪽도 한번 찍어야 하긴 한데, 석공. 석공? 석공? 아니야, 석공은 그거고. 과식. 음식 먹을 때 경험치 얻는 거. 이거 나쁘지 않거든요. 이거 나쁘지 않고. 아니, 근데 경제는 한번 찍어야 돼. 어쩔 수 없이. 경제 쪽에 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보관이라든지.
통화 나쁘지 않고 보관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보관 쪽으로 갑시다. 8코인씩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다. 토지 구입. 다음 게 60코인, 80코인이지. 아래쪽이 이제 용암지대고 위쪽이 약간 그거거든요. 아래쪽보다 깝시다. 아, 퍼킹. 왜 아래쪽에 이게 있어? 아, 나 왜 하필이면 아래쪽에 이게 있냐? 원래 위쪽에 이게 있으면 나은데 아래쪽에 이게 있으면 이거 얘 돌진합니다. 오, 퍽. 빡. 가죽하고 고기 나와요. 이 고기는 먹을 수 있습니다. 안녕. 곡괭이를 가지면 꼬마 얼간이가 천연자원을 파헤치고 있어. 반딧불이 두 마리만 가져와 줄 수 있어. 자, 이제 여기서 제가 아까 필요했던 게 그거였죠. 유리병. 유리병 만드는데 이제 유리하고 실이 들어가는데 이놈이 이제 가져가서 안 줘요. 정말 개 같은 게 유리병을 가져가고 유리병 안 줍니다. 이제 가도 된다 너는. 계란 딱히 필요 없어. 계란은 딱히 필요 없다 이제. 계란이 이제 마요네즈 만들 때 필요하긴 한데 지금은 딱히 초반에 농사를 짓기는 제가 너무 바빠요. 일단은 반딧불이 하나 해주고 빨리 모래가 필요한데 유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모래가 좀 많이 필요한데 이제 모래 안 나온다고 징징대기 시작합니다. 저는 망했어요. <coughs> 아각 보이게 되었군. 심지어 반딧불이는 이제 밤에만 나오기 때문에 약간 많이 힘듭니다. 일단은 물고기를 최대 제작, 고기도 최대 제작. 알아서 되겠지. 모래 줘요, 모래! 모래! 이거 좀 파괴할게요. 여기도 하나가 필요하겠어. 다리 하나가 필요해.